오늘 얘기는 내 경험담인데 이번에도 많이 무서운 얘기는 아니야. 그냥 좀 어떻게 보면은 똑똑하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은 영악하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사람을 본 경험이고, 그래서 이번 얘기는 솔직히 누군가한테는 그냥 단순히 웃긴 얘기가 될 수도 있어. 근데 내 입장에서는 야, 진짜 사람이라는 동물이 저렇게까지도 할 수가 있구나. 그게 사람이구나 싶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번 이야기를 통해서 말해주고 싶은 거는 절대로 사람은 겉보기에 보이는 대로 믿지 말라고. 그걸 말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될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이야기를 하기 전에 키워드를 하나 말해주고 싶은데 바로 뒤틀린 방식의 유대감이야. 이 말을 잘 기억하고 들어줬으면 좋겠어. 시작할게. 일단 나는 부모님 사업장에서 진짜 오랫동안 일했어. 그러니까 20살부터니까 지금까지 한 10년이 넘도록 일을 한 거지. 근데 그 오랜 기간 동안 나는 정직원으로서 세금을 내고 일을 했던 게 아니라 부모님한테 용돈을 받는 식으로 일을 해왔어. 왜냐면 우리 공장이 워낙 소규모고 수입이 막 들쭉날쭉 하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었던 거지. 그리고 또 부모님이 한동안 크게 아프시기도 했었고. 아무튼 나는 인생을 그렇게 살다 보니까 사실 진짜 나는 부끄럽게도 제대로 된 회사 생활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야. 그러다 보니까 학생 군인 시절 제외하고는 평일 내내 부모님 일을 계속 도왔고 주말에도 약속이 없으면은 나는 이제 여기저기 당일 알바를 많이 갔었거든. 아무튼 나는 그렇게 살고 있었는데 지금으로부터 딱 3년 전이었어. 얼마 안 된 일이야. 딱 3년 전이었고 진짜 더운 여름날이었는데 내가 주말에 어떤 물류센터 알바를 가게 됐거든. 근데 거기가 제약회사 물류센터야. 쉽게 말하면은 약품의 유통을 도와주는 거지. 내가 거기 딱 하루만 일하니까 알겠더라고. 전체적인 일의 과정이 어땠냐면은 거기가 쭉 이렇게 렉장이 있어. 이 렉장이 뭐냐면은 코스트코나 이마트 같은 데에 엄청 큰 선반이 있잖아. 그런 게 렉장인데 이 렉장 안에 약품 상자들이 엄청나게 많아. 그러면 일단 지게차가 빈 팔레트 하나를 싣고 이 렉장 안으로 출발해. 그러면 이 지게차를 탄 사람이 어떤 리스트에 맞게 거기에 각종 주사제나 바이알 제품을, 이런 약품들을 종류에 맞게 한꺼번에 담아와. 담아서 이쪽으로 오면은 이 팔레트를 내려놓고 다시 가거든? 그러면 이 약품들을 다시 또 정해진 팔레트에다가 사람들이 내려놔. 뭐 서울 어디 어디 병원 가는 거, 성남 어디 어디 병원 가는 거 각각의 팔레트가 있어. 이렇게 알맞은 배송지에 맞게 필요한 약품들을 가져다가 쌓아놓는 거야. 진짜 뒤지게 먹어. 그러니까 공부 열심히 해야 돼. 아무튼 이렇게 다 쌓게 되면은 사람이 이 박스를 랩으로 막 이렇게 동그랗게 막 감싸. 그 다음에 마지막에 매직펜으로 번호를 크게 적어. 이 매직펜으로 굳이 굳이 이 번호를 왜 적냐면은 지게차 아저씨들이 이 번호를 봐야 된대. 그러니까 한마디로 센터 외부로 출고돼서 나갈 때 필요한 출고 분류 번호야. 아무튼 간에 이걸 마지막에 다 적으면은 자키라는 그 운송기구 있는데 그걸 갖다가 여기에다 꽂아가지고 요거를 팔레트채로 엘리베이터에다 옮겨. 그러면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아래층으로 내려간다? 그럼 아래층에서 또 wing body 화물차가 와가지고 날개 달린 그 화물차 있지. 그 안에다가 이 약품 팔레트를 그대로 통째로 싣고 가는데 그렇게 그냥 병원으로 직배송이 되는 거야. 그런 구조의 일인데 내가 이 과정에서 무슨 일을 했냐면은 지게차가 박스를 가져오잖아. 그럼 그걸 들고 팔레트에다가 내려놓고 wrapping을 막 하고 출고 번호를 크게 써주는 일까지만 하게 된 거야. 그래서 내가 딱 두 명이서 이 일을 하게 됐는데 같이 일하게 된 한 명이 이제 정직원이야. 나는 이제 당일 알바였으니까 어떤 정직원이 나한테 일을 알려주러 온 거지. 그 정직원은 나보다 살짝 나이가 어렸어. 그때 당시 20대 초중반 같았어. 생긴 거는 꼭 흔히 말하는 멸치남이었어. 그냥 남자가 그냥 삐삐 말라가지고 손도 막 고사리 같은 게 많이 호리호리하고 행동도 어디가 막 띨빵한 게 좀 어리숙해 보이더라고. 아무튼 그래서 그 친구의 이름을 정섭이라고 할게. 물론 가명이야. 정섭이를 소개하자면은 얘는 좀 귀여운 타입의 인간이야. 인사도 되게 잘하고 잘 웃고 전형적인 순박한 아이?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약간 얘가 좀 튀는 스타일인 게 얘가 목소리가 커. 목소리가 큰데 말하는 내용을 들어보면은 완전 4차원이야. 그냥 띨빵해. 바보야. 그냥 만만해. 근데 약간 웃긴 스타일이고 왠지 모르게 호감이야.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더 매력이 있어 보이는 거야. 그래서 나도 얘를 처음 봤을 때 진짜 호감이었던 게 내가 이 물류센터에 처음 출근을 했을 때 아침부터 성희롱 예방교육이라는 걸 했어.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캠프파이어 마냥 쭉 둥그렇게 서서 모여가지고 누가 앞에 나와가지고 교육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 그 교육하는 분이 자, 성희롱 예방교육 다들 왜 하는지는 아시죠? 저희 센터에도 여직원들이 많은데 이 본인들이 장난이랍시고 뭐 말하는 거 혹은 지나가다가 툭툭 내뱉는 거 아니면 뒤에서 누가 어떻다더라 이렇게 말하는 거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왠지 아시죠? 여성분들은 혹시 그런 걸 봤다 하시면은 꼭 말하셔야 됩니다. 막 이런 교육을 하는 거야. 그러면은 그때 정섭이가 뜬금없이 손 들고
그러면은 전 어디에 말해야 되죠?
막 이러는 거야. 그러면 사람들이 막 다 빵 터져가지고 여자들도 막 뭐야 쟤 아침부터 이러고, 아저씨들도 야 성희롱을 해도 너 같은 애를 하겠냐 미친놈아 이러고 막 사람들이 웃어. 그러면 또 정섭이가 아이 듣고 보니 그렇네요 막 이래. 그러면 아침부터 분위기가 화기애애해져. 그러면 아저씨들이 뭐 마이쮸 같은 거 하나 챙겨주면서 아이 새끼야 빨리 가서 일이나 해 이러면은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거를 이제 받는데, 그거를 주머니에 안 넣고 그걸 받는 순간 즉시 까먹어버려. 그러면 사람들이 아침부터 정섭이의 마이쮸 먹방을 보면서 모두의 하루가 시작이 되는 거야. 아무튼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띨빵하고 만만한데 쓸데없이 밝고 약간 무해한 느낌이라서 그게 오히려 매력이 되고 호감이 돼버린 스타일. 그래서 주변을 좀 놀이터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주는 유일한 사람이었어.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도 알아서 그냥 잘 챙겨주고 막 지켜주고 그래. 그래서 이 친구가 뭔가 실수를 해도 아, 또 정섭이야? 아이 그냥 냅둬. 그냥 이러는 분위기로 실수를 해도 넘어가는 거를 여러 번 봤어. 왜냐면 이런 미취학 아동 같은 느낌이 나는 애를 혼내면은 그런 애를 혼내는 사람이 더 나쁜 이미지가 될 수 있는 거야. 아무튼 간에 그래서 나도 정섭이라는 사람을 아침부터 딱 봤을 때 되게 이제 호감으로 느껴졌거든. 근데 공교롭게도 내가 그날 정섭이라는 애랑 같은 파트에 배정을 받게 돼서 아까 내가 설명해준 일을 딱 하는 거야. 그렇게 정섭이한테 일을 배우게 되는 순간인데, 내가 당시에는 그 일이 완전 처음이니까 아무것도 일을 모르잖아 내가. 그래서 정섭이 딴에서는 날 되게 열심히 알려주고 싶었나 봐. 그래서 일을 알려주는데, 여기에요. 여길 봐주세요. 여기가 박스 쌓는 곳이고요. 여기에요. 여길 봐주세요. 여기에 자기가 있고요. 여기에요. 막 뛰어다니면서 설명을 하는데 거의 뭐 만화 캐릭터 마냥 여기 나타났다 저기 나타났다 막 그러면서 오도방정을 떨면서 설명을 하더라고. 얘가 약간 말도 이상하게 하는 게, 저 지게차가 이쪽으로 나타났을 때는 안전에 대비해서 항상 주의를 두리번 두리번 하셔야 하고 주의를 경계하셔야 됩니다. 저희는 그리고 상자를 여기다가 쌌는데 상자가 무너지면은 아파요. 그래서 처음부터 잘 싸차는 그런 얘기입니다. 저 그래서 정강이 여기 멍들었어요. 막 이러고 온몸으로 막 설명을 해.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펜을 쓰시면은요 꼭 뚜껑을 잊지 말고 덮어야 됩니다. 매직 펜은요 다른 펜이랑은 전혀 다르게 이 묻으면은 지워지지가 않더라고요. 강력 세제로도 안 됩니다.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 알바를 하러 왔는데 그냥 너무 웃긴 거야. 근데 또 내가 웃어버리면 혹시라도 기분 나빠할까봐 진짜 간신히 참고 아, 네, 이렇게 하면 될까요? 막 하면서 최대한 안 웃긴 척하고 일을 열심히 배웠어. 그래서 그렇게 일을 하는데 마지막에 이제 막 이렇게 그 랩 감는 거 있어. 그건 좀 힘들더라고. 아무튼 간에 뭐 그러다가 점심시간이 왔어. 또 거기에서 일하는 팀장인가 하는 분이 정섭이한테 가가지고 야, 정섭아, 너 거 옆에 있는 사람 식당까지 같이 가서 식당 위치도 알려주고 그러고 먹고 와. 뭐 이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해가지고 정섭이라는 친구랑 같이 밥을 먹으러 갔어. 이제 식당이 외부에 있었는데 일단 날씨가 엄청 더웠어. 근데 거기가 문제가 식당이 어땠냐면은 무슨 단체로 뭐 식권을 받아가지고 어떤 편의점 지하에 있는 한식 뷔페 같은 곳으로 가는데 계단이 이렇게 쭉 있는데 계단이 좀 짧아. 그래가지고 거기 주변에도 다른 소속의 물류센터가 많은데 식당은 얼마 없다 보니까 거기 줄이 엄청 긴 거야. 그래서 내가 정섭이한테 이랬지. 와, 여기는 이렇게 많은 물류센터 사람들이 다 밥을 먹어야 되는데 점심시간도 1시간인데 이거 너무 빠듯하지 않아요? 이러니까 그 정섭이라는 친구가
그래도 오늘은 운이 좋으신 것 같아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왜 운이 좋냐니까
오늘은 대단히 운이 좋으신 게 오늘 저 찌개에는 어묵이 들어가 있고 심지어는 소세지 볶음이 나오거든요. 이거 굉장히 먹어보기 힘든 음식이죠.
이러는데 그냥 내가 얼탱이가 없는 거야. 아니 장난을 치나 싶더라고. 아니 뭐 북한에서 온 것도 아니고 소세지가 뭐 그렇게 대단한 음식인가 싶어서 그래서 내가 이랬지. 그럼 정섭님은 혹시 평소에 맛있는 거 못 먹고 살아요? 아니 뭐라는 게 아니라 소세지는 그냥 뭐 흔한 거 아닌가 해서요. 이렇게 말했더니
우선 저희 집 식탁에서는 평소에는 구경도 못하는 귀한 식재료들이죠.
막 이러는 거야. 근데 거기서 내가 살짝 화가 나려는 건지 약간 눈물이 핑 돌려는 건지 왠지 모르게 감정이 막 솟구치면서 얘가 너무 불쌍해지는 거야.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얘가 막 바지가랭이랑 소매 같은 게 다 해져가지고 옷도 제대로 못 입는 것 같고, 그래서 막 상상이 드는 게 얘가 돈 벌어다가 가족들한테 다 갖다 바치고 그렇게 20대 인생을 노예같이 사는 거 아닌가. 이렇게 힘들게 일하는데 이걸 이렇게 돈 벌어다가 어디다가 쓰길래 이렇게 못 먹고 못 입고 사는지 그런 생각이 들면서 진짜 막 화가 나도록 불쌍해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그냥 열받아가지고 그냥 제가 차 타고 왔어요. 정섭님 옆에 중국집 있어요. 저희 그냥 중국집에 갑시다. 예? 제가 그냥 사줄게요. 식권은 뭐 아꼈다가 야근하는 날에 쓸 수 있다면서요. 그냥 이거 제 것도 가지시고 그냥 중국집 갑시다. 이렇게 내가 중국집에 가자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 어우, 어휴, 어우, 어떻게 제가 사설식당에 가다뇨. 아이, 저는 좀 저한테 사주시는 거는 낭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이 새끼 또 예의상으로 그냥 거절하나 보다 하고 한 번 더 이제 얘기를 했지. 아, 정섭님, 어차피 저 이번 주 금요일까지만 하고 안 나와요. 어차피 며칠 보고 말 사람인데 그냥 부담 갖지 말고 제가 그냥 짜장면 먹고 싶어서 그러거든요. 근데 같이 먹을 사람이 없어요. 그냥 여기 줄 너무 기니까 여기서 시간 낭비하지 말고 나가자고요. 그냥 뭐 네이버 지도로 보니까 뭐 5분도 안 되던데요. 그냥 제 차 타고 가면 돼요. 네? 혹시 뭐 짜장면 안 좋아하는 건 아니죠? 이러니까 아이, 짜장면 같은 경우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께서는 감히 최고의 음식이라고 제가 그렇게 가르침을 받았죠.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이 새끼 웃기네 하고 내 식권도 그냥 정섭이한테 줘버리고 주차장으로 가서 시원하게 에어컨 틀고 차를 타고 중국집으로 가서 먹고 나왔어. 근데 기갈나게 잘 먹대. 거기서 먼저 먹고 있던 사람들보다 더 빨리 먹고 나왔어. 나도 원래 좀 빨리 먹는 편이기도 하고. 아무튼 밖에 나와서 이제 햇빛이 이렇게 쫙 있으니까 여기 이제 애가 주댕이에 짜장 소스가 막 이만큼 묻어있더라고. 내가 그 꼴을 못 보겠는 거야. 그래가지고 마침 차에 물티슈도 없으니까 물티슈도 살 겸 주댕이도 좀 닦아주려고 편의점에 가자 그랬어. 근데 또 어이 어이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이 하면서 정색을 하니까 <laughs> 이러면서 막 따라오대. 그래가지고 물티슈도 사고 얼음컵에다가 탄산음료 이렇게 따가지고 직접 제조해가지고 갖다 줬어. 그랬더니 그거를 막 허리춤에 손을 이렇게 얹고 막 이러면서 마시는 거야. 그냥 졸라 귀여운 거야. 나는 진짜 그런 사람은 처음 봤어, 나는 진짜로. 그래가지고 아, 덕분에 오늘 좀 하루가 재밌게 가겠네 싶어가지고 일단 회사 주차장에 다시 도착을 하고 정섭이한테 그냥 어디 가서 쉬라고 내쫓고 나는 잠깐 담배 좀 피고 들어간다고 하고 차 안에 좀 있다가 카톡 좀 하다가 아, 시간 좀 됐다 하고 이제 흡연장으로 가려고 하는데 내가 여기가 처음이니까 흡연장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 거야. 근데 원래 물류센터는 화재 같은 거에 되게 예민해서 꼭 흡연장에서만 담배를 펴야 되고 흡연장이 없으면 아예 피질 말아야 돼. 내가 그걸 잘 아니까 흡연장에서 피려고 흡연장을 계속 찾아다니고 있었거든. 그렇게 내가 막 센터 주변을 막 이곳저곳 막 돌고 있었어, 급하게. 근데 어디서 막 나무랑 풀이 우거진 뭐 돌담 같은 게 있었어. 이렇게 생긴 돌담이 있었는데 여기는 진짜 사람이 아무도 없는 고요한 곳이야. 근데 누가 여기 위에 쪼그려 앉아가지고 막 이렇게 핸드폰을 보면서 통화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아니 뭐 이런 주차장 구석탱이에 웬 사람이 쪼그려 앉아있지? 하고 내가 이렇게 자세히 실눈을 뜨고 보니까 어? 저거 정섭이네? 아, 그럼 가서 내가 흡연장 위치를 좀 물어봐야 되겠다 하고 이렇게 좀 가까이 가는데 얘가 막 쪼그려 앉아가지고 막 이러면서 쪼개는 거야. 그래서 와, 저 새끼 봐라. 뭐가 저렇게 웃겨가지고 낄낄대면서 통화를 하는 거지? 이러면서 내가 뒤로 슬쩍 다가가가지고 최대한 발소리 안 나게 천천히 가서 통화하는 거를 좀 엿들어 보려고 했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고 듣는데, 근데 옛단에서는 누가 들을세라 되게 속삭이는 것처럼 말을 해가지고 내가 뭐라 그랬는지 좀 부분 부분밖에 기억이 안 나. 근데 그래도 주변이 너무 조용해가지고 들리더라고. 근데 얘가 뭐라 그랬냐면은
씨발, 여기 진짜 졸라 웃겨 사람들. 아, 오늘도 어떤 새끼가 진짜 나 끌고 가서 밥 사줬어. 진짜야. 야야야야야야. 야, 나 이 정도면은 초능력 인정. 나 진짜 연기 대상감 인정. 야, 새끼야, 그냥 사회생활 별거 없어, 씨발놈아. 그냥 불쌍한 척 조금만 하면은 알아서 다 챙겨줘, 이 병신아. 그냥 답답하. 그러니까 너를 배척을 하는 거야. 네가 기가 세고 그러니까 니를 경쟁자로 보는 거야, 이 병신아. 어? 나처럼 그냥 남자들 앞에서는 빌빌 기고 여자들 앞에서는 어잉 어잉 몰라요 이러면은 만사가 잘 풀린다니까, 이 새끼야. 아, 씨발. 그리고 여자 얘기하니까 하나 생각이 나는 게 여자, 여자, 여자. 여기 누나들이 나 귀엽다고 막 어깨동무하는데, 와, 그럴 때마다 오이 막 살이 닿는다니까. 이렇게 막 다 씨발로 막. 야, 야야야야야야, 너 뭐 느끼는 거 없어? 야, 진짜 느끼는 거 없어 진짜? 어? 병신 군바리 새끼야? 아, 그니까 너 휴가 언제 나와? 어? 언제 나오냐고 답답해 죽겠다 진짜. 진짜. 아, 근데 네 저녁 언제냐? 아씨, 진짜로? 아, 진짜로? 와, 토 나온다 진짜. 와, 우. 나처럼 연기를 해서 공익을 받든가 했어야지. 아, 진짜 개답답해. 여장을 하든 트젠을 하든, 어? 뭘 노력을 해야지, 이 새끼야. 아우, 병신 정직한 새끼. 아우, 끊어 개새끼야.
진짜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너무 놀란 거야. 뭐 약간 화나고 배신감 들기보다는 진짜 와, 그냥 와 소리밖에 안 나왔어. 진짜 그냥 와, 진짜 와, 이럴 수가 있구나. 그냥 온몸에 소름이 돋더라고. 그래서 나는 못 들은 척을 하려고 발소리 없이 뒤돌아서 이렇게 조용히 돌아섰어. 나는 못 봤다. 나는 못 봤다. 나는 못 봤다. 나는 못 들었다. 하고 한 걸음 한 걸음 또 한 걸음 한 걸음 발뒤꿈치서부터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조용히 지나가는데 갑자기 뒤에서 탁 소리가 들리더니 걔가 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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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쪽으로 걸어오는 거야. 근데 나는 모른 척하고 그냥 앞을 계속 가고 있었다. 근데 언젠가부터 내 옆에 슥 서가지고 같이 걷고 있대. 그래서 나도 옆을 힐끔 보니까 걔가 이렇게 생글생글 웃으면서 옆에 같이 걷고 있는 거야. 어우, 씨, 무서운 거야. 나는 이게 뭐라고. 그 무섭더라고 그냥. 내가 멸치남한테 공포를 느낀 게 이게 태어나서 처음인 것 같아. 그 내가 손에 막 진땀이 나더라고. 그리고 약간 되게 기분이 묘해지기 시작하는데 약간 비유를 하자면은 다중인격자 사이코랑 동네 산책을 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한동안 말없이 내 옆을 이렇게 이렇게 생글생글 웃으면서 이렇게 쫓아오더라고. 그래서 내가 내 차까지 쫓아올까봐 걱정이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있는 흡연장으로 길을 한번 틀어보려고 흡연장 어디냐고 물어보던 찰나에 어? 저 차에 안 계셨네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뭐 흡연장 찾고 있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앞으로 형이라고 불러도 되죠? 이러는 거야. 그러면서 자기한테 막 반말을 하래 이제부터. 근데 나는 얘가 미친놈인 걸 아니까 딱 선을 그었지. 아니야, <laughs> 저는 그냥 존댓말이 편할 것 같고 어차피 저는 뭐 내일 모레까지만 나올 건데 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그냥 예. 이러니까 걔가 표정이 이렇게 싹 정색을 하대. 그러면서 발걸음을 딱 멈췄어. 그러더니 아니 왜요? 이러는 거야. 나도 놀래가지고 딱 멈추고 뒤를 돌아봤지. 근데 이 새끼 딱 보니까 체구도 그냥 좀 만만하고 아 그냥 화가 나는 거야 갑자기. 그래서 내가 열받으니까 그냥 제 맘인데요? 이렇게 하니까 알겠어요. 알겠어요. 이러더라고. 이러고 막 알겠다는 신용을 막 이렇게 막 하는데 이게 얼른 빨리 꺼지라는 신호 같았어. 그래서 내가 진짜 이렇게 돌아서 가는데 손이 막 이렇게 부들부들 떨리더라고. 솔직히 좀 창피하지만 무서웠어. 그래서 나는 또 걔랑 같이 일을 할 것 같은 거야. 내일도 만약에 나온다면은. 그래서 아, 그냥 내일 출근 안 할래. 이렇게 마음을 먹고 그날 진짜 하루 종일 그냥 얼빠진 표정으로 일을 했던 것 같아. 진짜로. 아, 지금 생각해도 기운이 빠져. 그냥 진 빠져. 그냥 지쳐. 그냥 걔 얼굴을 보면. 그렇게 6시가 됐어. 퇴근을 하려고 직원들이고 알바고 뭐 다 한 곳에 모였어. 그때 거기서 어떤 아저씨가 야, 정섭아, 너 왜 밥 안 먹었어? 너 식당 또 안 왔지? 너 그 이름 뭐지? 아무튼 그 같이 간 오늘 들은 알바 있잖아. 뭐 그 사람은 식당에 데려준 거 맞긴 해? 이러는 거야. 그랬더니 정섭이가 나를 딱 찾아내더니 손짓으로 딱 가리키면서
저 착한 형이 저한테 짜장면 사준다고 해서 그걸 먹었어요.
<laughs> 이러는 거야. 진짜 내가 그때 그 친구의 미소를 보니까 내가 진짜 역겨워서 토가 나올라 그러더라고. 그렇게 나는 결국 퇴근을 하고 혼자 차 안에서 집에 가고 있었는데, 와, 사람이 이게 단시간에 진짜 하루도 안 되는 시간에 단시간에 충격을 그렇게 받으니까 사람이 운전을 해도 멍하더라고. 그러다가 얼마 안 있다가 이제 집에 도착을 하기 전에 문자가 왔어. 땡땡땡 물류센터입니다. 내일 출근 여부 조사하려고 하는데 09시부터 18시까지 근무 출근 가능하신가요? 이렇게 문자가 온 거야. 그래서 아니요, 내일은 급한 일이 있어서 출근 못합니다 하고 답장하고 그냥 그 연락처를 차단해버렸어. 자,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 제가 이번에도 좀 경험담이다 보니까 막 그렇게 무서운 이야기는 못 해드리고 또 막 어디 일하다가 도망간 <laughs> 얘기를 꺼내버렸네요. 매번 이렇게 창피한 얘기를 꺼내고 있는데 솔직히 이게 제가 잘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간에 제가 중간에 좀 연기를 했어요. 근데 그게 제 딴에서는 최대한 무섭게 한다고 이렇게 되게 오바를 떨면서 열심히 한 건데 이 공포감이 좀 잘 전달이 됐어야 됐는데 그게 좀 아쉽네요. 제 경험담이 아직 많긴 한데 이게 좀 개수가 한계가 있다 보니까 제가 경험한 게 좀 한정적이다 보니까 이게 한번 얘기할 때 잘 해야 되거든요. 근데 좀 아쉬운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제가 감사하게도 시청자분께 메일로 전달받은 썰이 있어요. 근데 그게 딱 보니까 귀신 이야기 같거든요.
귀신 이야기인데 무섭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아직 귀신이나 뭐 초자연적인 현상 이런 거는 잘 안 믿는 사람이에요, 사실. 그래서 아직은 귀신 얘기가 좀 민망해서 제 연기력이나 어떤 표현력이 좀 더 충만해질 때쯤 더 준비가 되면 해보겠습니다. 아직 약간 높은 수준의 글을 완전히 표현하기까지에는 실력이 부족한 것 같아서 그냥 제가 쓴 글이나 지인이 쓴 글 이런 거는 이제 계속 나오니까 그거를 할 텐데, 아, 그리고 지인썰 하니까 생각나는데 지인썰도 제가 전달을 받았어요. 무서운 이야기를 전달받았는데 그거는 이제 대충 읽어보니까 펜션 괴담이에요. 펜션 괴담인데 아무튼 그거를 다음에 올려볼까 싶어요. 제가 제 썰만 풀어봤지 이제 남의 썰을 풀어본 적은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걸 좀 이제 잘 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긴 합니다. 아마 또 중간에 제가 커뮤니티 괴담 한두 개 정도가 먼저 또 올라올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정푼이 경험담 썰은 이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